지난번에 저희가 올린 게 그 출산율 관련해서 올렸더니 어, 반응이 나쁘지 않습니다. 네. 다들 걱정이 많으시니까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 같아서 그거를 보다가 제가 이제 하나 든 생각이, 그 예전에 저하고 되게 친한 선배가 지금 대구에서 의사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남녀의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게 있어서 아 그게 명리학적으로 또 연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오늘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명리학적으로 이제 남성한테 여자분은 재성이에요. 재성, 네트워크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여성분한테 남자는 명리학적으로 관성입니다. 아, 나를 컨트롤하는 힘이고. 근데 왜 이렇게 구성을 해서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더니 예전에 그 선배가 한 얘기가 딱 연결이 되더라고요. 뭐냐면 남자는 연애를 하건 뭘 하건 할 때 방이 마음속에 여러 개가 있어요. 뭐 바람둥이는 한 구십아홉 개 있고, 어, 뭐 적은 사람도 한 네다섯 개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첫사랑이 있는 방, 첫 키스한 여자, 그 다음에 뭐 처음 결혼했던 사람, 두 번째 한 사람, 뭐 이런 거 등등등등 해서 그런 사람들이 다 방마다 방의 크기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고 하지만 그 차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술 먹고 항상 전화하는 건 남자입니다. 남자. 여자는 전화하지 않아요. <laughs> 남자는 이제 뭐 옛날에 애인한테도 전화하고 뭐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. 근데 이제 여성분들은 본인의 마음에 방이 한 개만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내가 내 방을 채우고 있는 사람만 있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뭐 결혼해서 그 남편이 그 안에 있다가 하더라도 뭐 마음이 바뀌어버리면 그냥 냉정하게 끊어버려요. 어, 그리고 옛날 뭐 찾지도 않아요. 그 마음속에 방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걸 명리학적으로 연결시켜서 보니까, 아, 네트워크, 남자한테는 재성, 그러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여성분들을 만나고 그게 그 안에서 각자 의미를 가지는, 그리고 그게 뭐 돌이켜보고 다음에 옛날을 떠올렸을 때도 뭔가 연결이 되어 있는, 그게 재성으로 표현이 된 거고, 그다음에 관성이란 정말 나를 지배하는, 컨트롤하는, 다른 걸 다 제끼고 제치더라도 그 나를 지배하는 힘이 여성분에게는 관성으로 남자한테 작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연애를 할 때 많이 싸워요. 그리고 뭐 결혼해서도 마찬가지고. 그게 왜 그러냐면 여자분은 어쨌거나 마음의 방이 하나밖에 없고 거기 들어와 있는 사람이 한 명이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자꾸 지배하려고 하는 거예요. 어, 컨트롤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남자는 그게 아니죠. 지금은 어쨌거나 옆에 있고 뭐 그 사람하고 좋아서 뭐 이렇게 하는 거지만 또 그 안에 각각의 뭔가의 추억들 이런 것들이 남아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보는 방식을 바꿔야 됩니다. 왜? 여자분이 어떤 남자가 마음에 들어서 연애를 한다고 할 때 내 마음에 있는 그 크기하고 저 남자가 갖고 있는 그 크기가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. 그리고 뭐 그 사람이 정말 뭐 바람둥이고 원래 그래서 그러냐? 아니에요. 그건 그냥 본능적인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그 유튜브나 이런 데도 실험한데 이렇게 보면 애인이나 와이프하고 같이 길 건너 가더라도 이쁜 여자 지나가면 다 눈 돌아갑니다. 그게 정상이에요. 안 돌아가면 남성 호르몬에 <laughs> 문제가 있든지 아니면 뭔가 이상이 있는 거예요, 그분은. 근데 이제 그걸 여자분들은 용납이 안 되죠. 왜? 난 아무리 옆에 정우성이 지나가도 안 보거든. 음. 왜? 내 마음엔 이미 그 사람이 아닌 뭐 나, 내가 보는 사람 하나밖에 없으니까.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싸우면 해결책이 없습니다. 그냥 다름을 인정을 해야 돼요. 그런데 당연히 이제 둘 사이에 뭔가 연애가 발전하고 사랑이 더 발전하고 하려면 신뢰는 있어야죠. 어, 신뢰는 있어야 되지만 그걸 표현하거나 뭔가 여러 가지 방식, 뭐 연애의 방식 또는 그 다가가는 방식 등등은 다를 수 있다라는 거를 내가 인정을 하는 게 더 즐겁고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싶고요. 왜 또 연애 얘기하냐? 아, 출산율이 낮으니까. <laughs> 연애를 잘 해야지 출산하는 거 아닙니까? 네. 사람들이 자꾸 착각하는 게 출산율 높일 생각을 하면서 연애를 하거나 남녀가 더 쉽게 만나고 뭔가 할 수 있는 이런 제도적 장치에 대해서는 고민을 안 해요. 네. 이유를 모르겠어요. 뭐 맨날 그 뭐 나는 솔로 이런 것만 그냥 텔레비에서 하지 말고 좀 뭐 이렇게 남녀가 정말 편하고 즐겁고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는 장들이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는데 너무 회사도 빡세고 삶이 힘들고 하니까 각박해가지고 그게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. 근데 그 와중에서 또 남녀가 그런 연애를 할 때 접근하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자꾸 싸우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, 주변에. 그래서 요걸 한번 얘기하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.
그러면 네, 연애할 때 이렇게 남자 중에 바람기가 있거나 혹은 방이 많은 사주, 일주는 어떤 건가요?
아, 그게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임신일주라고 <laughs> 그 희한하게 임, 임신이라고 돼 있잖아요. 임신을 잘 시키는 일주가 있어요. 뭐 그리고 넓은 바다 같은 큰 물에, 그리고 신금이라는 거는 정말 이렇게 촉이나 이런 게 되게 발달돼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 사람은 정말 많은 사람들과 연애를 해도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정말 임신도 잘 시켜요. 그래서 그런 임신일주 남자분들 또 이러면 이제 또 막 들고 일어나서 난리치긴 할 건데, 기본적인 성향, 당연히 다른 구성이 어떤지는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기본적인 성향으로 임신일주가 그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. 네.
그런 임신일주를 좀 잡아주거나 좀 막을 수 있는 여자분들의 일주는 있나요?
네. 아, 그렇죠. 임신일주한테 아주 상극? 뭔가 그 사람이 꼼짝 못하게 만드는 일주는 무진일주죠. 무진. 여자 무진일주. 근데 이제 무진일주는 너무 넓은 땅이니까 오히려 뭐 그런 거를 눈 감아 넘어줄 수 있는데, 그거 말고 이제 더 빡세게 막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은 기묘일주입니다. 기묘일주. 음. 기토라는 딱 정해진 영역 안에 자기 자신 그 해당되는 분들 딱 이렇게 뭔가 가둔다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거에 묘목은 풀이고 또 그거를 막 이렇게 그 사람 얽어매거나 뭐 이런 거를 되게 잘하는 일주거든요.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게 만드는 어, 기묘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기묘일주가 임신일주를 컨트롤하는 데는 또 특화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.
음, 그러면 이렇게 남녀의 그런 걸 이해해 주신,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이해를 못 하겠다 이런 분들한테 뭔가 좀 더 어필해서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건 있어요? 난 도저히 그게 용납이 안 된다.
그냥 혼자 사세요. <laughs> 결혼 안 해도 됩니다. 아, 네. 뭐 저는 결혼을 강요하거나 뭐 결혼을 꼭 추천하거나 하지 않아요. 네. 근데 인간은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외롭고 하니까 이제 찾는 거지. 스스로 굳건하게 이 세상을 뒤져서 살 수 있는 분이라면 혼자 살아도 됩니다.
알겠습니다.